안녕하세요. 스마일 세종 부동산의 조성학 대표입니다. 오늘은 경상남도 사천시 서포면 자혜리 사천대교 인근의 남해 바다가 한눈에 보이는 28개의 객실을 갖춘 4층 신축 건물 무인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진주지원 2023 타경 247입니다. 감정평가액은 약 50억원 정도가 되고 최저매각 가격은 약 16억 4천만원 정도가 됩니다. 경매기일은 2025년 5월 12일입니다. 본 경매 물건이고 본 경매 물건 앞으로 남해바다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또한 주위에는 인근 숙박시설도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사천대교를 달려 약 500m 정도를 직진하여 구포삼거리에서 우회전하여 들어가면 본 경매 물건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또한 주위에는 여러 숙박시설도 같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본 경매 물건에서 사천대교를 건너면 사천시청과 사천해양경찰서 및 사천소방서 등 사천의 관공서들이 있고 사천용영개발지구와 주위에 아파트 단지들도 있습니다. 조금만 위로 올라가면 사천항공 국가산업단지가 개발 중에 있고 사천 제2 일반산업단지와 사천 제1산업단지도 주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본 경매 물건에서 약 9km 지점에 남해고속도로 곤양 IC가 있고 주위에는 골프존 카운티 사천이라는 골프장이 있습니다. 지적도를 보시면 본 토지 769평과 위 지상 건축물 약 739평입니다. 또한 이 부분은 지자체 소유의 도로 부분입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을 보시면 경상남도 사천시 서포면 자혜리 5에서 3번지이고 지목은 대지입니다. 면적은 769평이고 개별 공시지가는 평당 28만원 정도가 됩니다. 국토계획법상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또한 가축사육제한구역과 준보전산지입니다. 그리고 영농여건분리농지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토지 769평이고 감정가는 8억 5,200만원 정도가 되며 평당 110만원 정도가 됩니다. 또한 건물은 732평과 제시외 건물 약 6.8평, 합쳐서 약 739평 정도 됩니다. 건물의 감정가는 약 41억 4천만원 정도가 되고 평당 566만원 정도가 됩니다. 또한 제시외 건물 310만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경상남도 사천시 서포면 자혜리 소재 사천대교 휴게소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지방도 주변 주택, 농경지, 근린생활시설 및 숙박시설 혼용지대이고 본건까지 제 차량의 출입이 가능하며 전반적인 교통 상황은 보통이고 부정형의 토지로서 자체 지면은 대체로 등고 평탄하며 현황상 상업용 건부지로 이용 중이라고 되어 있고 본건 서측으로 폭 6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건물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래브 지붕 지상 4층 건물로서 외벽은 적벽돌 치장 쌓기, 화강석, 스타코 및 외장 석재 마감 등이라고 되어 있고 내벽은 벽지 붙임, 일부 타일 및 인테리어 마감 등이고 바닥은 강화마루 깔기, 일부 타일 붙임 등이라고 되어 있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 슬래브 지붕 지하 1층, 지상 1층 건물로서 외벽은 콜타리 페인트 마감 등이고 내벽은 콘크리트 노출 마감 등이며 바닥은 콘크리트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1층 숙박시설은 무인주차 시스템 16대와 2층 숙박시설은 객실 16개의 호실, 3층 숙박시설도 객실 8개, 4층 숙박시설은 객실 4개 및 주택이 있습니다. 부속실 1층에는 계단실과 지하층 기계실이 있습니다. 건축물관리대장을 보시면 대지면적은 769평이고 건축면적은 254평입니다. 연면적은 732평이고 용적률 산정 연면적도 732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주용도는 숙박시설입니다. 1층을 보시면 1층 숙박시설 주차장 183평이고 창고 24평, 계단 15평, 기계실 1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은 자주식으로서 옥내 16대와 옥외 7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강기는 승용으로 한 대가 있고 사용 승인일자는 2021년 1월 28일입니다. 층별 건축물 현황을 보시면 2층은 일반 숙박시설 16객실로 면적은 235평이고 3층은 8객실로 면적은 130평이며 4층은 일반 숙박시설 4객실과 관리실이 있습니다. 면적은 122평입니다. 부속실 지하 1층은 8평 규모로 물탱크 기계실이 있고 1층 부속실도 1.8평 규모로 물탱크 기계실이 있습니다. 건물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소유자 박모 씨의 단독 소유이고 근저당권자인 삼천포농업협동조합이 채권 최고액 약 44억 원으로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안입니다. 따라서 금전채권을 목적으로 한 권리 등은 말소가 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최선순위 설정은 2021년 3월 26일 근저당권입니다. 즉 최선순위 설정 이후에 전입신고나 사업자 등록을 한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이 사안에서 조사된 임대차 내역은 없습니다. 또한 배당요구 종기일은 2023년 4월 3일로서 이날까지 배당을 해야만 배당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매물을 보시면 해당 경매 물건이고 인근에 있는 토지로서 생산관리지역이고 평당 80만원씩 나와 있습니다. 또한 바로 옆에 있는 이 물건은 2층 전원주택으로서 평당 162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 지역의 실제 거래 사례를 보시면 본 물건이 경매 물건이고 이 물건의 바로 위에 있는 이 토지는 21년도 12월에 평당 50만원씩 거래가 됐고 이 토지도 22년 7월에 평당 50만원씩 거래가 됐습니다. 또한 본 경매 물건의 아래에 있는 이 토지도 24년도 9월에 평당 76만원씩 거래가 된 사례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